요즘 뉴스 보셨나요? 중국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단순히 여행객 몇 명 늘었다고 반가워할 일일까요? 지금 이 정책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른 채 웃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국가보안의 구멍이 열리는 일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세 가지 사례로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오래전부터 중국인을 포함한 외국인에게 무비자 입국을 허용해왔습니다. 관광 활성화라는 이름 아래 열린 이 제도는 처음엔 지역 경제를 살린다며 환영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불법 체류자, 불법 취업, 심지어 불법 카지노까지 생겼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수년 사이 제주도 내 불법 체류 중국인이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사람들은 관광객이 아니라 체류자였고 일부는 육지로 넘어와 사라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범죄와 안전 문제가 발생했지만 정확한 추적은 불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무비자 입국자는 입국 시 체류지 정보 확인 절차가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 들어왔는지, 어디로 갔는지, 심지어 지금 어디에 머무는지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단순한 관광 정책일까요? 국가가 허용한 관리의 사각지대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두 번째 사례는 전염병입니다. 우리는 이미 코로나를 겪었습니다. 그때 모두가 배웠죠. 국경이 열리면 바이러스도 함께 들어온다는 걸. 그런데 지금 중국에서 결핵과 각종 감염병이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비자 입국은 사전 건강검사나 의료 확인이 없습니다. 비자 입국자는 기본적으로 신원조회, 병력조회, 재무 상황까지 확인합니다. 하지만 무비자는 그 모든 절차를 생략합니다. 열감지만 하고 들어오면 끝입니다. 만약 감염병이 숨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항에서 잠시의 체크만으로 그걸 막을 수 있을까요? 예전 사스 때, 그리고 코로나 때 우리가 얼마나 큰 비용을 치렀는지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런데도 지금 정부는 다시 그 문을 활짝 열어버렸습니다. 국민 건강보다 관광 수입이 더 중요하다는 걸까요? 결국 그 피해는 일반 시민이 떠안게 됩니다. 지하철 타는 사람, 버스 타는 사람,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바로 1차 노출자입니다. 그때도 그랬듯 또다시 우리만 희생자가 될 겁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정보관리입니다. 비자 입국의 핵심은 사전 승인입니다. 비자 발급 과정에서 대사관은 신청자의 신원을 검증합니다. 범죄 이력, 재산 상태, 체류 목적을 미리 확인합니다. 하지만 무비자 입국자는 2단계를 건너뛰기 때문에 누가 들어오는지조차 파악할 수 없습니다. 특히 최근엔 일부 국가에서 관광을 명목으로 정보 수집 활동을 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주요 선진국들은 외국인 출입국을 엄격히 관리합니다. 미국, 일본, 유럽 모두 비자 면제를 하더라도 전자여행허가제라는 사전심사를 거칩니다. 이름과 여권번호만으로는 입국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무비자 입국의 범위와 절차가 느슨합니다. 신원불명자, 범죄 이력자, 심지어 불법 취업 목적자까지 한 번 들어오면 추적하기 어렵습니다. 법무부가 체류지 확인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공지를 냈다가 논란이 되자 슬그머니 삭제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게 관리입니까? 방치입니까? 안전을 비용으로 환산하는 순간 국가의 신뢰는 무너집니다. 이 세 가지 사례가 말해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안전은 한 번 뚫리면 되돌릴 수 없다. 무비자 입국은 관광의 문이 아니라 보안의 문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몇 명의 여행객일 뿐일지 모르지만 그 문을 통해 들어오는 위험은 언제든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의 정책은 너무 쉽게, 너무 넓게 열려 있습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나라가 과연 안전한 나라일까요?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건 경찰의 업무 이전에 정부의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제도적 보완이 필요합니다. 무비자 입국이라도 기본적인 전자등록 시스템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체류지와 연락처, 방문 목적을 기록하게 하고 이 기록은 법무부와 지자체가 공유해야 합니다. 일본의 전자여행허가제처럼 입국 전 온라인 등록을 해야 입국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둘째, 리스크 기반 심사를 강화해야 합니다. 모든 나라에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면 안 됩니다. 감염병 위험이 높은 지역, 불법 체류율이 높은 국가에는 추가 확인 절차를 두어야 합니다. 이건 차별이 아니라 상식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예방장치일 뿐입니다. 셋째, 국민 경각심을 높이는 캠페인이 필요합니다. 정치가 아닌 정보로 경고해야 합니다. 혐오라는 말에 눌려 조심조차 못하는 분위기는 가장 위험합니다. 국가가 말하지 않으면 시민이 준비할 수 없습니다. 누가 들어오든 어떤 환경이 되든 국민 스스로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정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좌냐 우냐의 프레임을 벗어나 국가보안과 국민 안전이라는 가장 기본의 문제입니다. 비자를 없앤다는 건 단순히 절차를 생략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보호막을 걷어내는 일입니다. 관광객 한 명의 편의보다 국민 1,000만 명의 안전이 더 중요합니다. 국경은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함부로 열면 안 되는 문입니다. 이건 혐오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입니다. 국민을 지키는 건 감정이 아니라 제도이고 그 제도가 흔들릴 때 나라가 흔들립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개방과 안전이라는 두 단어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겠다는 명분 아래 문을 열었지만 그 문틈 사이로 스며드는 것은 단순한 관광객만이 아닙니다.
국가의 보안, 국민의 건강, 사회의 질서까지 조용히 흔들릴 수 있는 리스크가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비자 입국은 단순히 행정 절차의 단축이 아닙니다. 그건 국가의 면역 체계를 일정 부분 해제하는 행위입니다. 비자가 하는 일은 단지 허락 도장이 아닙니다. 그건 나라의 안전망입니다. 비자가 사라지는 순간 사전 검증과 위험 선별의 절차도 사라집니다. 이건 누가 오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를 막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이 무비자 입국 허용의 구조적 문제와 현실적으로 우리가 취해야 할 구체적 대응 전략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사전 검증 체계의 복원입니다. 비자는 단순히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신원, 재무, 건강, 범죄 이력 등 국가가 국민을 대신해 확인하는 필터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무비자 입국이 늘어날수록 이 필터는 느슨해지고 결국 무력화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모든 나라를 막자는 것이 아니라 리스크 기반 심사 제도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이미 이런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비자 면제국이라도 입국 전 온라인으로 신원과 체류 목적을 전자 등록해야 합니다. 이건 단지 행정 절차가 아니라 국가가 외국인 입국자 데이터를 미리 확보하는 과정입니다. 한국도 이 제도를 강화해야 합니다. 단순한 여행 목적이라 하더라도 입국 전 전자등록 의무화, 사전 데이터 확인, 체류 목적 구체화는 필수입니다. 관광객을 맞이하는 건 좋지만 누가 들어오는가를 모르는 개방은 결국 국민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경제는 통계로 회복할 수 있지만 신뢰와 안전은 한번 무너지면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정보 공유와 추적 시스템의 개선입니다. 현재 무비자 입국자는 입국 시 체류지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대부분의 국민은 모릅니다. 단순히 한 장의 종이 문제로 보이지만 이건 범죄 추적, 감염병 역학조사, 실종자 탐색 등 모든 공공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입니다. 체류지 확인은 개인 감시가 아니라 공공보호입니다. 외국인 여행자가 머무는 위치를 기록하고 그 정보가 일정 기간 보관되는 건 국제적 표준입니다. 문제는 한국이 이 부분을 스스로 완화했다는 점입니다. 법무부는 잠시 체류지 정보 기재 불필요 공지를 올렸다가 논란이 되자 삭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행정의 혼선, 책임의 부재, 그리고 안전의 사각이 동시에 드러난 것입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모든 입국자는 체류지를 반드시 기재하고 해당 정보는 경찰청, 질병청, 법무부 간에 공유되어야 합니다. 행정의 연동이 안 되면 보안은 종이 위의 단어일 뿐입니다. IT 강국이라 자부하는 나라라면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부터 완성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위험국가 분류 체계의 적용입니다.
모든 나라를 같은 기준으로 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전염병, 불법 체류율, 위생 수준, 정치적 불안정성을 기준으로 위험국을 분류합니다. 한국도 이 객관적 기준을 도입해야 합니다. 단순히 중국이기 때문이 아니라 지금의 중국 상황이 위험관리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결핵 환자 증가, 불법 체류자 급증, 그리고 정부 차원의 정보 통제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혐오의 문제가 아니라 통계의 문제입니다. 한국 정부가 국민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려면 국가별 리스크 평가표를 공개해야 합니다. 그걸 바탕으로 비자 완화 또는 강화 정책을 결정해야 합니다. 누구를 막을지보다 중요한 건 왜 막는지를 국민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정책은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국민 경각심과 대응 능력 강화입니다. 정부가 경고하지 않으면 국민은 대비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조심하자는 말을 꺼내는 것조차 혐오로 몰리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진짜 혐오는 위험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국민이 위험을 인식해야 국가가 안전해집니다. 코로나 시절 우리는 배웠습니다. 마스크 하나가 사람을 살리고 손 씻기 습관이 사회를 지켰습니다. 그때처럼 다시 경계해야 합니다. 해외 입국자 증가에 따라 개인 위생, 접촉 시 신고 의식, 주변 경보 체계를 다시 한번 일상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의무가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허점이 나라 전체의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무비자 정책이 유지된다면 그만큼 시민교육과 공공안전 안내도 강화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전략은 정치의 책임 회복입니다. 지금 이 논쟁의 가장 큰 문제는 안전의 문제가 정치 프레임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보안을 걱정하면 혐오로 몰리고 위생을 말하면 차별이 됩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어떤 정책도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정치권은 서로의 이념 싸움을 멈추고 국가 보안을 공동의 생존 의제로 다뤄야 합니다. 무비자 확대가 필요하다면 그 근거를 국민 앞에 투명하게 밝혀야 하고 위험이 있다면 숨기지 말고 공개해야 합니다. 투명함이 신뢰를 만듭니다. 신뢰가 없는 개방은 불안만 남깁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관광객 몇 명의 편의를 위해 국가의 안전망을 느슨하게 풀어도 되는가? 이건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경제와 안보의 균형이 무너질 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국민의 일상입니다. 국가의 보안은 국경에서 시작되고 국민의 안전은 경각심에서 완성됩니다. 무비자 정책이 지속된다면 그만큼의 안전망을 더 두껍게 쌓아야 합니다. 이건 정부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국민 모두의 감시와 목소리가 함께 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편함은 변화를 위한 첫 단계입니다. 이제는 괜찮겠지가 아니라 확인하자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국가보안의 구멍은 결국 우리의 일상으로 새어들어옵니다.
그 구멍을 막는 건 거대한 예산이 아니라 작은 경계심 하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다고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목소리를 모아주세요. 여러분은 무비자 입국 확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가의 개방과 국민의 안전, 두 가지 중 당신은 어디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의견이 이 논쟁의 균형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